오늘도 정말 멋진 밀스퍼맨은 또다시 빨간 장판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카메라 돌리겠습니다. 바깥이 정말 멋진 겨울의 풍경이 펼쳐져 있는 가운데 빨간 장판이 깔려 있으니까 바로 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마법인형 아르피어 브루 캐릭터에게는 영웅 인형인 바포메트인가 뭔가 있는데 아무튼 아르피어 구름이 해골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해골! 해골이 안 나왔습니다. 에틴. 자, 안 나올지 알고 있었죠? 네, 잘 안 나와요. 그러면은 이것은 재물이 되었고 에틴으로 마감했고 저거는 없네요. 클렉은. 그러면은 오늘은 해야 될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우선은 가장 멋진 우리 브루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템을 보자면은 경갑이 4짜리입니다. 우선은 이 경갑을 빛나는 경갑 선택 상자, 택진이 황제 폐하께서 하사해주신 민첩의 경갑 요정이니까 민첩의 경갑 상자를 한 개를 받습니다. 받고 그 다음에 일단은 재물을 하나 날릴 겁니다. 재물을 제가 이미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대량으로 들어가서 장신구 마법 주문서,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에메랄드 귀걸이, 이거를 3을 해서 바로 그냥 넣어버리겠습니다. 갑니다. 바로 사라졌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 재물을 보냈기 때문에 이번에는 수호의 반지를 받아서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의 반지 선택 상자 두 개 있는 거를 알았고, 지금 보면은 민첩의 반지가 있습니다. 요 위에 거는 용사 반지인데 요 밑에가 민첩의 반지인데 민첩의 반지 괜히 만들었습니다. 저거 만드는데 재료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괜히 만들어가지고 이거 하나씩 받으면 되는 건데 이런 걸 줄지 않았으면은, 잠깐만, 수호 반지 받아야지 참. 수호를 두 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수호 두 개 받아서 민첩의 반지는 지금 방어 130, 130에서 민첩의 반지는 해제를 하고 수호의 반지는 한 개를 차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130에서 131, 131이 되었고 그 다음에 한 개 남아있는 수호의 반지에 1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확률은 60%. 장신구가 여기에 이거가 아닌데, 장신구가 어디 숨어있노? 이거는 저거고, 각인, 기간제를 찾았고 그 다음에 여기 수호의 반지 성공 확률은 알고 있지만 60%입니다. 이것을 바로 가서 일단은 뭐 간편하게 간단하게 그냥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인챈트의 귀재는 바로 황금색이 뿜어져 나올 적에 들어가는 타이밍을 잘 잡기 때문에 가자! 가자! 방금 나왔습니다. 자, 가자! 아, 재물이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주 좋아요. 재물 보냈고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고. 이거 뭐고? 경갑 상자. 그렇지. 오히려 좋아진 상황이 되었습니다. 재물 두 개가 갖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빛나는 방어 강화 주문서로 빛나는 민첩의 경갑, 일단은 4를 만듭니다. 4가 4까지 안 되는 천이기 때문에 4를 만든 다음에 성공확률 25%, 25%에 도전을 하는 멋진 우리의 브루 캐릭터. 이거 무과금 유저가 5만 들면 장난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재물을 두 개 보냈고 빨간 장판도 날아갔기 때문에 세 개의 재물을 보내고 출동하는 이 인챈트의 신 밀스퍼맨의 황제의 인챈트. 몰라라 가자! 갑니다! 가자! 아이, 다 날라가면 내가 그럼 뭐가 되노? 아이, 진짜 뭐 하나 안 되노? 아, 그럼 오늘 재물 4개 날렸으면은 계획에 없던 변신 합성까지 가겠습니다. 지금 없습니다. 없는데 에로 마스터 차고 있는데 영웅이 없는 우리 캐릭 브루 캐릭터 합성으로 있습니다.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성공 횟수 11%. 이거 재물 4개 달렸으니까 이거 됩니다 오늘. 자, 우리의 브루 캐릭터 오늘 계획에 없던 변신 합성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싸우면서 이기고 지고 하는 거는 아무 의미 없다는 건 이미 우리 모두들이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옆구리를 치거나 그것도 안 되면은 찌르기가 나와야 됩니다. 오늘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늘이시여 질리안을 주시옵소서. 지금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 아, 안 됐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대서사시를 쓰려고 하는 겁니다. 반격! 반격! 나와라! 가자! 아, 다 날아갔잖아 그러면! 에이씨, 5개나 해갖고 5개가 다 날아가면은 그러면 나는 그럼 대체 뭐 먹고 살아란 말인데! 아니면 하나는 줘야 될까 아이가? 다 가져가 버리네 진짜. 사람 돌아버리게 만드네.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인데 이제 나는 무슨 각오로 살으라고. 아, 진짜 오늘 돌겠습니다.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거 없고 그냥 뭐 오늘 뭐 쎄 해갖고 쎄가 빠지게 해갖고만 다 날려먹고 진짜. 아, 여러분 오늘 다 날렸습니다. 비록 오늘은 슬픈 슬픈 날이 되었지만 반드시 다음에 좋은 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진짜 택진이 황제패야 진짜. 분위기 파악을 못하노 진짜.